안녕하세요. 프로골퍼 황아름입니다. SG골프와 황아름 프로가 함께하는 아름골프백과. 오늘의 주제는 제42장 슬라이스 라이 매뉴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발끝 내리막 상황에서의 실수 유형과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실수 유형으로는 슬라이스 라이. 보통 10m가 더 좌측으로 시작해서 우측으로 갈 거다, 또는 15m가 좌측으로 출발해서 우측으로 갈 거다, 이렇게 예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밀리거나 악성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 또는 슬라이스를 감안해서 좌측으로 봤는데 스트레이트 구질로 좌측으로 미스하는 경우 있으시죠? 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매뉴얼 연습 방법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매뉴얼 4가지 중에 저번 훅 lie, 발끝 오르막 lie와 겹치는 부분 3가지, 한 클럽 큰 클럽으로 잡기, 그리고 4분의 3 스윙하는 것, 그리고 체중을 한쪽으로 70% 두기, 이렇게 3가지는 겹치는 부분인데요. 먼저 한 클럽 큰 클럽 잡는 이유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4분의 3 스윙을 할 거기 때문에 거리가 짧을 수 있어서 4분의 3 스윙으로 한 클럽 크게 잡고, 그리고 체중은 훅 lie에서는 발끝 앞쪽에 70%를 뒀었는데 슬라이스 lie에서는 뒤꿈치에 70%를 둡니다. 여러분 이때 필드 가서 헷갈리지 않으시려면 높은 쪽에 체중이 있어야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하고 적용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상체각 유지하는 건데요. 슬라이스와 훅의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연습 방법 2가지 준비했는데 실제 상황에서 보시죠. 네, 저는 지금 아름다운 CC 레이크 1번 홀 발끝 내리막 상황에 나와 있습니다. 네, 먼저 상체각을 보면 평지에서의 상체각은 이 정도 되겠죠. 그런데 발끝 내리막 상황에서의 척추각은 약간 더 숙여져 있습니다. 이 숙여져 있는 각도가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슬라이스 lie에서 더 슬라이스를 치는 이유가 몸통이 임팩트 순간에 척추각을 유지하지 못하고 몸통이 일어나면서 헤드가 늦어지며 또 열리며 우측으로 가는 경우, 이렇게 해서 슬라이스 lie보다 더 많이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악성 슬라이스를 막기 위해서는 좀 전에 알려드렸던 척추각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척추각을 유지해서 연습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척추각을 유지해서 연습 스윙. 네, 이 옆에서 보이는 머리에서부터 엉덩이 뼈까지 일직선의 각이 그대로 유지되어 있어야 이 경사에 맞는 자연스러운 슬라이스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몸통을 일으켰을 때 좀 전에 알려드렸던 슬라이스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 척추각을 유지해서 공을 치려면 머리와 공과의 간격이 굉장히 중요한데 척추각을 이렇게 들었는지 떨어뜨렸는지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공과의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일 텐데 제가 눈을 공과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오늘 한번 쳐볼게요. 머리와 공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정확하게 갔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원하는 정도, 예상했던 정도의 슬라이스는 미스샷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겠죠. 방금 첫 번째 연습 방법으로 공과 머리의 공간, 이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첫 번째 연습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오른쪽 어깨를 보기입니다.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쪽 어깨가 턱 아래로 지나갈 때까지 그대로 시선이 공을 보고 있으면 상체가 들어올리지 않고 일정한 척추각을 유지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 턱 아래로 지나올 때까지 공을 보고 그 다음 시선이 가는 걸 연습을 해볼게요. 마찬가지 공과 머리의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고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가 턱 아래로 지나갈 때까지 시선을 공에 있던 자리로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른쪽 어깨가 턱 아래로 지나갈 때까지. 네, 오른쪽 어깨를 보고 그 다음 시선을 보냈을 때 상체각을 굳이 일으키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연습 방법인데요. 네, 이렇게 상체각을 유지하는 방법 두 가지. 슬라이스 lie에서 발끝 내리막 lie에서 슬라이스를 심하게 내지 않을 수 있는 연습 방법, 오늘의 키포인트인데요. 공과 머리의 간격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턱 아래로 보여질 때까지 상체가 있다가 시선을 보내주는 것. 이렇게 두 가지 연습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발끝 내리막 슬라이스 lie에서 연습하는 방법 매뉴얼 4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로는 큰 클럽, 한 클럽을 크게 잡고, 두 번째는 4분의 3 스윙으로 스윙해서 몸의 중심을 잘 잡아주는 것, 세 번째는 체중을 발 뒤꿈치에 70% 두는데 이때 높은 곳에 체중을 둔다고 생각하시면 외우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상체각을 유지하는 건데요. 상체각을 유지하는 방법. 첫 번째는 공과 몸의 공간을 유지하는 것. 머리 위치를 좀 고정한다고 생각하시면 쉬우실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오른쪽 어깨를 턱 아래로 보일 때까지 그대로 시선만 잡아주신다면 척추각을 유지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골프 생활에 있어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SG골프와 황아름 프로가 함께하는 아름골프백과 황아름 프로였습니다.